자, 봐라. 771. 자, 매개변수 t로 나타낸 곡선 x, y 있고 t가 ln2에 대응하는 점에서의 접선이 점 a, 9를 지날 때 a의 값을 구하랍니다. 자, 그러니까 결국 뭐야? 이거 771번 x는 매개변수 미분 문제고요. 당연한 이야기를 했나? 당연한 이야기를 했지. 그지? 매개변수 미분 문제고 얘가 t의 값이 나와 있잖아. 그지? 얘 ln2에 대응하는 점에서의 접선이, 그러니까 접점이 있잖아. 얘를 여기다 집어넣은 t에다가 ln2를 다 집어넣은 값이 접점이 된다는 거야. 그럼 뭐야? x값은 ln2 집어넣으면 2, ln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가 아니죠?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지. 2분의 1이죠. 그죠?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럼 얘는 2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5가 되고요. 그 다음에 y는 얘는 빼기잖아. 그지? 얘는 2분의 4 빼기 1이니까 2분의 3 된다. 그러니까 접점이 2분의 5, 2분의 3이라고. 그럼 기울기는 뭔데? 기울기는 dy dx 먼저 구해야 되지 않겠어? 그래 놓고 t에다가 이거 넣겠다는 표시야. ln2를 대입하겠다는 거라고. 그치? 그럼 dy 얘 t로 미분하는 거 아니야? 미분하면 e의 t제곱 플러스 e의 마이너스 t제곱. 그치? Dx 미분하면 e의 t제곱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되는데 여기다 t에다가 ln2 집어넣으면 뭐 되니? 이거랑 똑같지 않니 얘랑? 얘 분자분 바뀌지 않아? 맞지? 그러니까 얘 이거랑 x랑 얘랑 똑같고 y랑 얘랑 똑같잖아. 그치? 그럼 뭐야? x 2분의 5, 얘 2분의 3, 3분의 5라고? 기울기가. 그럼 기울기 3분의 5고 이 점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y는 3분의 5x x 마이너스 2분의 5에 더하기 2분의 3. 이거 하면 이게 접선이잖아. 뭐 구하는 거야? A, 9 지난대. 여기다 a, 9 대입하면 a 값 나오겠죠. 되지? 응. 그 다음 몇 번이고? 74번. 자, 세타입니다. 매개변수 세타. 야, 너 이거는 그 매개변수 미분을 못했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 그거 아니야?
그 삼각함수 미분 헷갈려가지고 틀린 거 아니야? 못 푼 거 아니야? 자, 한번 봅시다. 774번. 이 매개변수 미분하고 음함수 미분은 절대로 문제가 완전 어렵게 나오지 않아. 왜냐면 너희한테 매개변수랑 음함수 미분 자체가 난해하잖아. 처음 보는 것 같고 막 이렇잖아. 그래서 어렵게 나오지는 않되 쉽게 나오는데 이제 그냥 딱 파악? 이제 아, 이렇게 미분하는 거네, 이렇게 하는 거네만 파악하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들로 나와요. 아무튼 얘 보면 세타로 나타낸 곡선 x는 a 시컨트 x 세타, y는 b 탄젠트 세타. 얘에서 세타가 3분의 8 이게 준단 말이야. 매개변수의 값을 준다고. 근데 이거 x 값이나 y 값 아니다. 아니야. 매개변수의 값인 거지. 그래서 여기다 세타에다 1 집어넣었을 때 x랑 y 값이 나오는 거야. 됐어? 근데 얘는 다시 한번 해보세요. 왜냐면 접선의 방정식이 나와 있잖아. 기울기 몇이야? 1이야. 이거 기울기 x 앞에 계수 1이잖아. 얘 뭐냐면 이거 dy dx 구한 다음에 여기다 세타에다가 3분의 파이를 넣었더니 1이 된다는 소리야. 이거 이용하면 a랑 b에 대한 식 하나 나올 것이고, 그 다음에 그 접선의 방정식 자체의 y절편이 마이너스 루트 3이잖아. 그지? 얘는 뭐야? 이게 그 접선의 방정식 자체가 저렇게 생겼으니까 얘는 접점이 이 접선을 지날 거란 말이야. 나 이거 안 풀어준다 해놓고 다 풀어주고 있죠. <laughs> 접점은 뭔데? 여기다 세타 넣은 거. 넣으면 얘가 뭐 A, 뭐 A 어쩌고 컴마 뭐 B 어쩌고 나올 거 아니니? 얘를 접선에 대입하면은 A랑 B에 대한 식이 하나 더 나올 거 아니니? 그지? 얘하고 요거하고 두 식을 연립하시면 A랑 B 값이 나오겠지요. 풀어보세요. 75번. 음함수 미분 해라. 음함수 미분을. 그지? 내가 음함수 미분은 어떻게 하라 했어? X에 대해서 미분했는지 Y에 대해서 미분했는지 그 미분한 뭐시기냐 그 기호만 잘 표시를 하란 말이야. 그럼 어떻게 돼? X 세제곱이죠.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마이너스 9xy는 0인데 미분하자. 얘 미분하면 3x제곱에 x 미분이야 더하기 얘 3y제곱에 y 미분이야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. 자, 얘는 9의 xy 곱함수라 했잖아, 그지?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두고 얘 x 미분했어. 됐지? 마이너스 9 남겨놓고 앞에 거 그대로 놓고 뒤에 거 미분 y 미분했어. 이렇게 되는 거라고. 그럼 y는 y끼리, X는 x끼리 묶으면 3x제곱 마이너스 9y의 dx는 이렇게 하자. 는 얘 넘어가. 넘어가면 마이너스 3y 제곱 플러스 9y dx, 아니 dy죠. 얘가 x죠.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 뭐야? Dy dx는 띵. 내가 분수는 아니지만 분수처럼 표현된다 했잖아. 그지? 그럼 얘는 1 나눠 9x 마이너스 3y 제곱 알파벳 순서대로 쓸게요. 얘가 dy dx라고. 이게 도함수라고. 됐어? 뭐야? 얘 위에 점 2,4에서의 접선 너 2,4 대입하면 기울기 나오고 접점이 2,4라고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접선 구할 수 있네. 나 안 할 거야. 접선 네가 구하고 나면 0,a 대입하면 a 값 나오고 b, 마이너스 5분의 8 대입하면 b 값 나오겠죠. 그건 네가 해보세요. 자, 다음 77번. 얘도 해봐. 얘 지금 접선을 구할 수 있잖아. 접선 L을. 지금 얘랑 똑같이. 음함수 미분해서 1,2 대입하면 기울기 나올 것이고 그 기울기 면서 1,2를 지나는 직선 구하면 그게 접선 L일 거 아니야. 그지? 그럼 접선 L에서부터 원점 0,0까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써가지고 거리 구하시면 되죠. 이거 기억 안 나면 찾아라. 네이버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라고 치면 공식이 나오는데 찾으신 다음에 암기하세요. 됐지? 이거 내가 수업 시간에 몇 번 이야기했어. 몇 번이 아니라 진짜 많이 이야기했어. 이거 지금 안 외우고 있으면 못 외우고 있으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야. 알겠지? 외워야 돼. 마지막 79번. 자, 곡선 x분의 a 마이너스 y분의 b는 x제곱 플러스 8인데 아, 얘 위에 접점 마이너스 1,1 접점. 그치? 접점. 뭐야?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해. 됐지? 그거하고 얘 미분해가지고 음함수 미분해서 dy dx 구해서 1, 마이너스 1 대입하면 그게 접선이 기울기야까지는 우리가 알 수 있잖아. 그치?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원의 넓이를 2등분한대. 잘 들어. 어떤 직선이 원의 넓이를 2등분한다? 무조건 원의 중심을 지난다. 됐어? 원 그리고 막 2등분 막 넓이 구하고 막 이 난리 안 치고 있어도 된다. 원의 중심 친절하게 원이 지금 표준형으로 나와 있잖아요. <laughs> 몇 콤마 몇입니까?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6이에요. 얘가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6을 지나 이 말이야.
됐어? 만들어 봅시다. 미분합시다. 미분하면 뭐야 이거? 나 이 참 분수 미분 <laughs> 진짜 열나 싫어하는데. <laughs> 자, 뭐야? 이 분자 제곱. 그지? 이거 그냥 마이너스 분자잖아요. 이렇게 되죠? 맞니? 아, 갑자기 헷갈리지? 분자 미분, 분모 그대로 빼기 분자 그대로 분모 맞지? 그지? 이렇게 되지? 이렇게 되고 얘는 x에 대해서 미분했어. dx. 그 다음 얘는 빼기 y 제곱분의 마이너스 b니까 얘랑 만나서 이렇게 되지? Dy. 얘는 얘 미분 2x, 이쪽도 dx 써줘야 돼. 8은 미분해봐야 0이니까 없어지고. 자, 이렇게 하면 얘 넘겨. 니 넘기면 니가 2x 더하기 x제곱분의 a가 되고 이렇게 되고, 그래서 dy dx가 이렇게 되지. 됐어? 여기다 1, 마이너스 1 넣으면 기울기는 이 넣으면은 b분의 1 넣으면은 2 플러스 a가 기울기요. 하딱 참 더럽게도 생겼다, 그치? <laughs> 그럼 뭐야? 접선은 나 이게 지울게 이제. 접선은 y는 요놈이 기울기, 그리고 얘를 지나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. 근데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? 얘 접점이라며. 넣으면 성립한다며. 그럼 여기 넣으면 어떻게 돼? A 플러스 B는 9. 됐어? 그럼 뭐야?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9? 여기 마이너스 A 플러스 9. 얘 A 플러스 2. 내림차순으로 쓰는 거 좋아하니까. 됐지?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근데 얘가 이걸 지나 넣으면 A 값 나올 거 아니야. 그럼 B 값도 나올 거 아니야. 이건 네가 할 수 있잖아. 됐죠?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음함수 미분법이랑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매개변수 미분, 음함수 미분은 절대로 어렵게 나오지 않는다. 그냥 미분하는 방법만 알고 있고 얘가 문제에서 말하는 대로만 따라가면 문제는 다 풀리게 돼 있어. 알겠지? 여기까지 합시다. 끝!